쪽 볼게요. 어, 요거는 이제 인류가 어떻게 해서 지금 각 대륙에 살고 있는지에 대한 아주 재밌는 얘기인데 볼게요. Some anthropologists라고 하면은 우리가 인류학자입니다. 그래서 몇몇의 인류학자들은 어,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어떤 인간의 그 확장이 어디로, 북미 쪽이나 남미 쪽으로 확장이 발생했다라고. 엄청 빠르게. 뭐가 아니라, 땅으로가 아니라 오히려 어디라고? 바다라고. 그럼 여기서 하고 싶으면 뭐다? 어, 사람들이 퍼진 건 바다로 해서야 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북미 남미 하는 게 이제 북미가 미국 캐나다 있는 쪽 있죠. 어, 그- 그쪽이고요. 살짝 밑에 이렇게 있는 게 이제 남미입니다. 이 대륙이죠. 음. 그래서 이쪽에가 뭐 이제 뭐 칠레라든지 여러 가지 남미 쪽 브라질이라든지 뭐 그런 나라들이 있는 거지. 음. 어쨌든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사람들이 막 이쪽 이쪽으로 막 들어오게 된 게 이렇게 내륙으로 딱딱딱딱 연결이 되긴 하거든. 조금 내륙으로 땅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바다를 통해서야. 바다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지. 이게 주제겠죠. 어. Expert 전문가들은 agree 동의해. 사람들이 퍼졌다라고. From A to B 어디에서? 아시아에서. 음, 아시아 쪽에서 저기 북미 쪽으로. 아시아에서 막 북미로 들어왔다는 거야. 그치? 그리고 have 피피는 현재 완료니까 아주 오랫동안 가정을 하지, 추측을 하지. 뭐라고? 사람들이 퍼졌다라고. 뭐를 통해서? 북미 쪽을 통해서. 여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퍼졌다고. 알겠지? 뭐 하기 전에, 어, 차례차례 팽창하기 전에 어디로? 중앙 북미 또는 남쪽 북미. 그러니까 요 중앙 쪽이나 요 남쪽 쪽으로 퍼지기 전에 위에서 북쪽에서 내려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한 번에 동시에 땅에 사는 게 아니라 어, 원래 인류라는 것이 지금 뭐 가설이긴 하지만 아프리카에서 시작해가지고 유럽과 아시아를 통해서 북미에서 남미로 퍼졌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학자들이. 그래서 어쨌든 북쪽에서 중앙으로 갔다가 중앙에서 다시 남쪽으로 오고 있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Um, however, 이 떴기 때문에 이걸 뒤집겠죠. It has recently been proposed. 또 어려워하지 말고 봐봐. 현재부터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야. 근데 되어지는 거야, 그치? 최근에 제안이 되어진다 한 다음에 it이 오게 되면은 어, 이게 가주어 진주어다 생각을 해야 돼. 그것이 없잖아, 받을 게. 그러니까는 that절이 주어였던 거야. 알겠죠? 요만큼이. 음.
요만큼이. 그러면 that절은 완벽한 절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지. 그럼 얘가 동사란 말이야. 보이죠? 그래서 이러한 팽창의 leading edge, leading edge, edge가 끝도 있지만 어떤 power, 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팽창을 막 이끄는 그 힘은, 원동력은 was not through the middle of the continent, continent middle, 이 중간, 중간 대륙을 통해서가 아니고 but rather 뭐라고? 뒤에 거가 강조겠지. along its shore, 해안가를 통해서라는 거야 라는 거지. 이쪽으로 온 게 아니라, 땅을 통해서 온 게 아니라 해안가 이쪽을 통해서 온 거야. 배 타고 온 거야 라는 거야. 왜? As groups, 어떤 그룹이 use, 사용했기 때문에 또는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뭘 사용할까? Small boats to travel south. 남쪽으로 이동하기 위해 보트를 어, 사용하면서 사용했기 때문에 해안가를 통해서라는 거야 라는 거지. 이 구문을 보면은 어떤 게 잘 나오나? Not A 쭉 but rather B 나오죠. A가 아니고 B야. 위에서도 마찬가지야. Not A but rather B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강조하는 건 뒤에 거다. 음, 계속 배 타고 오고 바닷가를 통해서 사람들이 퍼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잡으면서 가야 돼. 자, 예를 들어서 A village on the coast of Chile. 자, 칠레가 영어 발음 Chile. 그래서 칠레 해안가의 마을은, 얘가 주어야. 마을은 아마도 거슬러 가. 어디로? 적어도 엄청 옛날. 기원전. Before Christ네요. Christ. 그래서 기원전 만 오천 년 전. 적어도 엄청 옛날로 거슬러 가. 언제냐면 하면서 얘를 설명하는 거야. 이건 뭐, 언젠지 모르잖아, 우리가. 언제냐면 when humans were only beginning. 사람들이 유일하게 시작을 했었던 시대로 거슬러 가지. To populate 한다는 거는 그래서 거주하다로 쓰입니다. 그래서 거주하는 것으로. 어디로? Central North America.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까 여기가 북미였죠? 음, 여기가 남미였지? 근데 기원전 만 오천 년쯤은 자기들 조사한 바로는 이 북미 중앙 쪽에 사람이 살고 여긴 사람이 안 사는 거야. 응? 안 살아. 근데 문제는 뭐다? 이미 칠레가 지금 어디냐면 요쯤에 있거든? 해안가 쪽에 있어. 남미 쪽에 있거든. 요 남미 칠레 쪽에 사람이 이- 거주된 거야. 그럼 뭐지? 요쯤에 사람들이 지금 도착하고 점점점 내려와야 할 시기인데 이미 여기 왔다라는 건 얘네들이 다른 경로로 왔다는 거야. 다른 경로는 뭐? 배 타고. 됐죠? 어. 똑같은 말입니다. 자, clearly, 자, 명확하게, 완벽하게. From very early times, 엄청 옛날부터 the fear, 어떤 두려움이라는 것은 이라고 했어. 얘가 당연히 주어겠죠. 어떤 두려움? 바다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거는 has competed with, 계속 싸워왔어. 경쟁을 해왔어. 그지? 누구랑 경쟁했다? Our urge, 우리의 욕구랑, 우리의 원하는 거 욕구랑. 무슨 욕구냐? 갈 욕구. Go exploring in boats. 보트를 타고 배를 타고 탐험하는 탐험하러 가는 욕구랑 엄청 싸워왔어.
무섭잖아, 배 타고 가면. 어딘지도 모르고. 근데 그 욕구가 계속적으로 해왔다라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하이픈 같은 경우는 um, the fear of ocean, 바다에 대한 그 해안의 욕구가 has often um, lost it too. 뭐 잃기도 했지만 졌기도 했지만 하면서 많이 죽었겠지. 어, 그렇게 하기도 했지만 배를 타고 바다로 탐험하는 그 욕구는 계속 계속 싸워왔고 경쟁을 해왔지. 즉 계속했지라는 거야. 뭐 어쨌든 사람이 어, 배를 타고도 해안가를 통해서 퍼졌다 그 얘기 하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봐봐, 이렇게 꾸미잖아. 그러면은 뭐 human growth, 사람의 성장을 초래하는 경쟁, 경쟁 아닙니다. 경쟁하는 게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욕구, 개인을 탐험하게 만드는, 아니야. 지금 이거는 사람의 인구가 퍼지는 거야. Spread of human population, 인구의 인구죠. 사람의 인구의 확장. 뭐를 통해서? 바다를 통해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ocean 했던 그런 것들 반복됐죠. 음, 답은 삼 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